말씀 한마디 좀 해주시고.
예, 뭐 이번에도 그 우리 체육대회가 저번에 운영위에서도 이제 말씀 나왔지만 실제로 우리 노력봉사를 전부 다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부 다 그 여러 가지 바쁘신데도 와서 저도 도와주고 그래서 이게 이루어지지 아니면 못할 것 같습니다. 금년에도 하여튼 우리 같이 좀 수고 좀 하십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리고 진행은 우리 저 사무처장님께서 그 자료를 준비하신 게 있으니까 사무처장님 주도하에 그 자료를 한번 앞에 있는 그 자료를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시죠. 한번 시작하시죠.
예. 그 옆에 그 그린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만 우리가 조금 이제 그 논의를 할 내용들이고, 나머지 흰색으로 된 것들은 예년에 했던 부분들이고 그냥 내가 보고하는 형식으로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하고 나면 중간에도 이건 아니다든가 좀 바꿔야 된다든가 이번엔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든가 하는 게 있으면은 얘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연주팀에서 이제 행사 관련 음악 총괄 해가지고 성음회가 이제 매년 수고를 해주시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세월호 때문에 음향 장비를 최소로 하고 707 반주기만 가지고 노래도 안 하고 그냥 공식 행사로만 썼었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그 소형 앰프, 그러니까 2kW짜리 소형 앰프를 거기서 이벤트사에서 갖고 와가지고 했는데, 사실 이거를 빌리면 보통 5kW짜리, 10kW짜리 빌려가지고 쩡쩡거리고 하다 보니까 매년 항의도 들어와서 경찰들이 왔다 가고 했는데, 작년에는 경찰들이 안 왔다 갖고, 근데 그거 갖고 충분하더라고.
어디에 알았죠? 네.
그래서
약간 좀 앞에 지켰잖아요. 앞에도 그렇게.
그 금액이 한 50만 원 돼요, 그게. 그래서 그거를,
돼요. 크게 뭐 할 필요 없어.
요번에도 그러면, 요번에도 2kW짜리 쓰는 걸로 해가지고, 제가 돈 안 들이고 그렇게 하는 쪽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다음 참석 인원은 작년에가 463명이 왔었는데, 500명 목표로 해가지고, 해서 5월 8일 날하고 5월 13일 날, 전화로 인원 파악을 다시 한번 할 겁니다. 네, 분담금은 각 단체에 부과된 분담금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회의록으로 해가지고 운영위원회 회의 끝나고 나서 바로 3월 19일 날 회의록을 발송했고, 그때 결의된 사항들로 해가지고 분담금이 얼마입니다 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아직까지 한 군데도 안 들어왔고요. 그래서 회장단의 메시지를 4월 7일 날하고 21일 날 정식에서 보낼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찬조금도 보면은 우리가 물품 또는 금품 기부 가능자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일단 그 게시용 리본을 준비를 할 건데, 작년에 우리가 그 게시용 리본을 양쪽에 댔나? 한쪽에 놨나? 사진을 보니까 계양대 밑에도 있고 또 좌측에 우리 그 요리하던 데다가도 붙여놓고 했더라고.
가운데 다 있을 거예요.
그 가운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계양대 앞에다가.
가운데다가. 예.
근데 그쪽에도 있더라고 사진에.
두 개씩 두 개씩 썼어요.
추가로
두 개씩.
아니, 재작년에는 두 개씩 써서 작년에 우리가 한 군데만 쓰자고
두 개씩. 작년에 한 군데 한 군데.
저기 계양대 좌측으로 우측으로 해놨잖아요.
추가로 계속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좌측이고, 근데
어.
좌측 우측 다 했어? 다 했어요. 거기.
계양대도 있더라고.
구급팀까지도 다 했어.
그치?
아니, 아, 참조.
아니, 이거 한 개씩 썼지, 써기는.
참조 그러니까. 네.
아, 그 양이 많았었어요.
많아서 그런가 보다, 그러면.
많았어요.
그러면
그때 성음회가 거기 이제 연주를 안 하니까 조용히 한다고 계양대로 했다고 그때.
이번에는 계양대를 못하고,
작년 그 전에는 계속 양쪽에 쭉 했거든요.
옛날에 두 개씩, 두 장씩 줬거든.
두 개 두 장 해가지고
한 장씩만 할 거고.
한 장씩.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후원인 단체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작년에 그 찬조금 들어온 게 3,260만 원이 들어왔어요. 예년에는 2,200, 2,300 이렇게 들어왔었거든. 근데 이게 나 맨 처음에 여기 와가지고 체육대회 할 적에 1,300만 원부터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매년 올라가가지고 재작년에 2,300인가 들어왔는데 작년에 그래서 작년에 2,300을 예산을 잡았는데 3,560만 원인가 이렇게 들어왔단 말이야, 작년에.
여보세요?
19회에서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오, 오, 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그 후원인 및 후원단체로 해가지고 그 뭐 동성정밀 LX부터 시작해가지고 9군데가 100만 원 이상 후원을 하게 되면 우리가 다 후원인이나 후원단체로 등록을 해주고, 이 앞에도 여기 저 팜플렛에다가 이렇게 김영구 이사장님하고 쭉 이렇게 해서 올려드리는 거거든, 매년 이렇게.
올해도 그렇게 해야죠.
올해도 그렇게 할 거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공지를 해가지고 할 건데, 아까 내가 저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는 그 기부자 게시 방법을 리본으로 했는데, 요번에 골프대회 하면서 어떻게 하기로 했느냐면은 골프장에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그 가로등이 쫙 있는데, 가로등에다가 돈 낸 사람은 사진하고 그 밑에다가 금액 써서 국기 달듯이 이렇게 쭉 길게 해가지고 쭉 걸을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 가로등이 50개다.
이거죠?
낸 사람이 10명이다 그러면 한 사람에 5장씩 해가지고 쭉 10명, 그 다음에 또 다시 10명.
응. 응.
이런 식으로 해서 게시를 할 거예요. 골프대회는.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도 여기에 저걸 하면서 체육대회를 하면서 돈 내신 분들 아마 뭐 10만 원까지 다 하기는 쉽지 않을 거고, 예를 들어서 뭐 50만 원 이상을 이렇게 한다든가, 어? 이렇게 하는 거 이건 어떠냐 이제 생각.
체육대회는 다 썼어요. 10만 원도 10만 원도 다.
아, 10만 원까지는 다 이렇게 리본을 써드리고 이제 고액을 내신 분들에 대해서는 사진하고, 우리가 그 정기총회 때도 그렇게 했잖아. 정기총회 때는 컴퓨터로 해가지고 그 빔 프로젝터로 해가지고 사진하고 금액하고 딱 해서 계속 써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뭔가 좀 새롭게 좀 변화가 되면서 해야지만이 좀 기부하시는 분들도 좀 나름대로 자랑스럽고 하니까 더 들어올 거 아니야 이게.
근데 골프는 사전에 결정이 돼서 이렇게 사진까지 줘서 한 거 아니에요?
그때는 얼마 그때
안 돼.
아니, 골프는 사전에 기부자가 결정이 돼서 당일날 내는 게 아니고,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건 당연히 사전에 돼야 돼. 왜냐면은
예.
당연하지.
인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정기총회는
그러니까요.
미리 확보된 거니까.
미리 확보를 해놓고 사진을 확보해놔가지고 했지만은, 근데 우리 체육대회도 마찬가지로 미리 이렇게 확보가 된 사람들은 해주자는 거, 그런 의미지.
예. 아니, 근데 금액이 이제 그 당일날도 뭐 50만 원 낸 사람도 있을 텐데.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전에 이게 확보가 기부자가 확보가 되면은 이게 이제 고액자들은 뭐 50만 원 이상이나 뭐 100만 원 이상 잡아서
음, 음. 아니, 그러니까 당일날은 내가 보기에는 그냥 저건 사람 없고, 그래서 당일날 이거 할 것 같으면 사전에 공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드릴 거니까 거의 50만 원 이상 기부자들은 좀 미리 좀 내달라고 얘기를. 그러니까 난 이게 지금 안건으로 집어넣은 거는 혹시 좀 다른 변화를 갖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고 하는 걸 얘기한 거야.
아니, 괜찮은 방법인데요. 예, 예, 예. 그것도
만약 그렇게 된다면 체육대회를 안내문을 보내, 체육대 안내문은 보통 언제 5월 17일 날이니까 대충 언제 정도 도착이, 언제 도착될 거예요?
네. 여기 밑에 나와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초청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초청장을 보낼 때 표창 보낼 때 그런 회의나 이런 주의 그 약간의 그런 캐치 사항들을 그 안내문 형태로 해서 알려가지고 좀 구체적으로 묘사를 해가지고
예. 음, 예. 예, 그리고 출석장에다가 예, 역대 회장, 자문위원, 각 단체장, 그 다음에 2014년도 참석자에게 우편 발송을 할 거예요.
어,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제
예, 우편 발송할 적에 그런 여기서 결정이 되면은 그런 내용들을 공지를 해서 해주자는 얘기죠.
그것도 괜찮은데 너무 일이 많잖아요.
돈만 들어온다면 뭐 안 해도 되죠.
네, 그렇죠.
<laughs>
돈 내는데
음, 음.
뭘 놓치겠어요.
그 리본에다가 사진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현수막에다.
아니면 현수막에다가?
그러니까 태극기가처럼 이렇게 저거에서 깃발처럼 이렇게 쭉
예. 아, 깃발처럼.
휘장이라고 하죠, 휘장.
휘장, 그치,
휘장.
휘장이라고.
휘장에서 사진하고 그게 딱 한다니까.
근데 그거는 좀 넓게, 넓이를 좀 넓게 해가지고 사람 사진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좀 쓰게끔.
음, 그렇지.
근데 우리는 그럼 만약에 하게 되면 어디다 이렇게 걸어놓을 데가 마땅치 않을 텐데.
사진하고 휘장으로.
근데 이쪽에 어차피 많이 보면 이쪽에다 걸어놓으니까.
아, 그래?